이번에 보실 그림은 아이패드 드로잉 강좌 격자로 제니 형태 스케치하기입니다. 자, 오늘 그려볼 사진은 이 사진인데요. 자료를 찾다 보니 마음에 들어서 골랐는데 공교롭게 또 블랙핑크네요. 지난 영상에서 이제 고양이를 그렸을 때처럼 이렇게 격자를 쳐서 형태 스케치를 해볼 예정입니다. 자, 일단 프로크리에이트 앱을 켜주시고요. 일단 캔버스는 스크린 크기인 2388에 1668 픽셀로 생성해 주도록 합니다. 좌측 상단 첫 번째 아이콘 터치, 동작, 캔버스, 그리기 가이드 켜주시고 편집 그리기 가이드 터치하시면 이렇게 설정창이 나옵니다. 불투명도를 조절하시면 이제 진하기를 조절할 수 있고요. 두께를 이제 조절하면 그리드 선들의 두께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격자 크기는 125 픽셀로 설정하시면 세로 13칸이 딱 맞게 생성됩니다. 격자의 불투명도나 두께는 보시기 편한 정도로 설정해서 쓰시면 되는데 격자 크기는 설정값에 따라서 칸의 개수가 틀려지니까 꼭 맞춰서 설정해 주시고요. 자, 캔버스로 돌아와서 본격적으로 이제 그려보도록 할게요. 그림 그릴 때는 이제 격자가 잘 <laughs> 보였는데 영상에서는 잘 안 보이네요. 격자는 이제 후보정으로 보이게 해줄게요. 짠. 네, 격자는 이제 보기 편하시라고 포토샵에서 따로 작업해서 불러왔습니다. 자, 브러쉬는 airbrush, medium airbrush. 자, 일단 형태 중에서 제일 우측인 뒷머리 한 요 정도. 그리고 이제 머리 외곽 라인에서 여기는 격자의 꼭지점에 딱 걸리네요. 아무래도 이제 이런 곳들은 똑같이 위치를 잡아주기가 쉽겠죠. 위에서부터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내려온 여기 점. 그 다음에 여기에서 여기까지 연결을 이제 해주시면 사진과 동일한 기울기로 이제 그릴 수가 있겠죠. 원래 이제 눈이란 게 착시를 많이 일으키다 보니까 뭐 여기가 긴지 짧은지 기울었는지 안 기울었는지 자꾸 이제 착각해서 형태를 틀리게 잡는 경우가 좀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형태를 객관적으로 관찰해서 그리는 연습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이제 격자를 쳐놓고 그리는 것도 그런 연습 중에 하나겠죠. 자, 귀를 그려보도록 할 텐데요. 윗부분이 요 칸에 그려져 있네요. 제일 위쪽이 여기에서 2분의 1칸 정도 여기 내려온 정도 위치고, 오른쪽 끝은 이 선에서 3분의 1 정도 들어간 정도고요.
눈썹의 높이는 이 정도, 눈은 이 정도네요. 얼굴 반대쪽 라인은 여기에서 이제 6칸 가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 선에서 안쪽으로 이제 3분의 1칸 정도 들어가네요. 이런 식으로 이제 나머지 형태들도 쭉 그려볼 텐데요. 그림을 이제 많이 안 그려보신 분들의 경우 형태를 이제 그릴 때 처음부터 이제 완벽한 형태 라인을 그리시려는 경우가 많은데요. 초반 과정에서 완벽한 형태를 만드는 건 힘들어요. 오히려 이제 부분의 형태를 신경 쓰다 보니까 전체적인 형태가 틀리는 경우가 많고요. 그래서 오히려 이런 식으로 단순화시켜서 크기하고 위치를 먼저 잡아놓고 그 안에서 조금씩 더 정확하게 형태를 다듬어가는 순서로 연습하시는 게 오히려 정확하게 형태를 그릴 수 있는 방법일 것 같아요. 이제 확대해서 전체적으로 잡아놓은 형태를 기준으로 좀 더 디테일한 형태들을 다듬어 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저번 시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명암의 형태도 중요하거든요. 다 그릴 필요는 없는데 어두운 부분 정도는 살짝 이제 스케치를 해놔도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이제 차근차근 형태 스케치를 해주시고 어느 정도 마무리되었다 싶으시면 지저분한 이제 스케치 선들은 좀 헷갈리니까 지우개로 이제 지워가면서 선들 조금씩 정리해 줄게요. 자, 이제 스케치는 이제 마무리가 되었고요. 좌측 상단 첫 번째 아이콘 터치, 공유, JPG, 이미지 저장 해서 스케치 완성작 감상해 보실게요. 지난번 이제 고양이 그릴 때와는 다르게 격자를 더 촘촘히 쳐서 스케치를 해봤는데요. 격자를 쳤는데도 형태 잡기가 힘드신 분들은 이렇게 격자 크기를 작게 해서 좀 더 디테일한 형태를 하나하나 그려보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이제 격자를 친 제니 사진 자료는 설명에 링크 걸어 놓을 테니까요. 연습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거기서 다운받으시고 다음 동영상에서는 채색해서 완성하는 영상 올릴 예정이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아이패드 드로잉 강좌 격자로 제니 형태 스케치하기 였습니다. 감사합니다.